이거 엄마 도와주는 거야? 이야. <laughs> 거기다 던져. 이야, 대단해. 엄마가 빨래를 주면 통.
와, 잘했어요. 끝.
박수.
동아, 우리 어디 간다 그랬어, 엄마가? 딸기농장 간다 그랬지. 도영이가 딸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딸기 따기 체험할 수 있는 농장이 근처에 있대요. 그래서 예약하고 오늘 거기 한번 가서 딸기 따고 체험 한번 해보려고요. 갔다 오자. 네? 좋아?
<laughs> 좋아해. 어?
도영아, 빨간색 딸기만 따야 된대.
딸기는 꺾어서 따죠.
빨간색 딸기.
체험장 안에서는 뛰면 안 되고. 다 하고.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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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 가자 가자. 아빠 안아줄게.
손 하셔서 요 사이다 이렇게 넣고 동그랗게 잡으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한번 꺾어보세요.
딸기예요, 딸기. 딸기가 진짜 많아요. 이거 진짜 많아.
냄새가 너무 좋아.
오.
따봐.
잡고 꽁.
우와! 딸기야, 딸기. 여기다 담아주세요.
딸기 딸기. 그렇지.
그렇지. 거기 가서 또 따보세요. 도영이 따봐.
등이다.
똑. 우와, 도영이가 땄어.
또 잘했어요.
여기다 넣으세요. 아이고, 잘했네.
일단 나가서 먹자, 나가서.
이거 먹고 싶어? 응, 이거 얼른 따서 먹자.
도영아, 재밌어요? 위험해. 그건 위험해. 그건 만지면 안 돼.
끌어봐.
가자.
출발. 도영아, 우리 이거 이제 냠냠하러 가자. 응? <laughs> 그러지. 가자.
이제 먹을 수 있어, 드디어. 가서 먹자.
갑시다. 가서 손 씻고 딸기 먹자, 우리. 아. 맛있어?
산뜻해.
맛있어요? <laughs> 안 먹었어?
이건 딸기.
딸기. 아.
와, 그걸 한 입에 다 넣어? 대단한데?
이거 블록놀이 하려고? 블록놀이 해도 돼, 도영아. 블록이네, 블록.
어디 가려고? 이거 해봐. 강아지.
공동, 말.
말.
힝, 말.
이거 타봐, 도영아. 슝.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오, 일로 와보세요.
자,
오.
좋아하네?
<laughs> 좋아하지. 가자, 슈.
좋아해?
좋아해. 싹, 쓱, 싹, 이거 봐, 조용히 봐봐.
쓱싹 쓱싹.
안녕. 오, 근데 묻을까?
오.
잘한다.
<laughs> 싫어? 만져봐, 도영아. 만지니까 싫은가 봐.
신기하다. 그,
<laughs> 싫었어?
링, 저는 빠방 사고 왔어요, 빠방.
맞아, 거기다 그렇게 담아주는 거지? 아, 삽으로 또 파봐.
에이, 이거 봐.
헤이.
헤이,
<laughs> 웃음 버튼 찾았다.
헤이,
헤이. <laughs> 재밌어? 헤이.
헤이.
<laughs> 헤이. <laughs> 아, <laughs> 도영이만 하지? 공룡이지? 쾅! 아.
김도영. <laughs> 김도영. 아이쿠. <laughs> 통통통 튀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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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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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모래 묻었어.
아이고. 구. <laughs> 귀여워.
아, 살려줘!
아.
<laughs> 귀여워.
도영아, 재밌었니? 오, 맛있겠다. 만두전골.
오, 내가 더 줘야 되는데 미안.
야, 도영이 밥 잘 먹네?
배고팠나 봐.
딸기 엄청 먹었는데?
딸기를 엄청 먹어도 배가 고팠나 봐.
딸기는 딸기고 밥은 밥이구만.
안녕했어? 안녕. 맛있게 생겼다?
진짜.
나 튀김만두 처음 먹어봐.
맛있다.
어? 아빠 여기? 아빠 왜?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찍어 먹어.
아빠.
사장님. 맛있어?
너 엄마 안아줄게.
안아?
안아 해봐. 안아. 더 크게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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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아 해서 엄마 안아줬네. 여기 가고 싶어? 그럼 엄마 안아 해야 돼. 그래야 안아주지.
안아.
더 크게 안아.
안아.
안아. 안아줘?
안아.
안아. <laughs> 안아줄게.
선이 왜 저래? 도영아, 안으니까 좋아? 아빠가 안아줘? 안아 해봐.
안아.
저거 할 수 있어?
<laughs> 아빠 따라해봐.
할 수 있어? 해봐. 오.
아빠 청소할게.
거기는 언제 올라갔어? <laughs> 저 청소기 만지려고. 도영이 엄마 모자 썼어요? <laughs> 엄마 모자 썼어요?
아빠.
아빠.
안아.
아다.
안아줄게.
안아주세요.
어디가 어디가.
도영이 어디 갔지? 어디 갔어요? 까꿍! 여기 있네. <laughs> 톡톡톡 했어? <laughs> 뭐 하려고? 그거 먹고 싶어서? <laughs> 곰돌이 냠냠하고 싶어서? <laughs> 이빨이 간지러워? 엄마 이거 줄게. 앙앙앙 그거 앙앙앙 해? 앙앙앙앙앙. <laughs> 엄마 엄마. 앙. <laughs> 응? 뭐 만들어주려고요? 이거 쏙 넣어. 여기다 이렇게 쏙 넣고 윙윙윙윙 빙글빙글 돌려주는 거야.
만들어주세요. 뱅글뱅글 만들어주세요. 거기다 끼고 뱅글뱅글 다시 돌리는 거야.
아빠 왔어.
여보, 오늘 도영이가 저 쇼핑백 보고 저거 아빠라고 했다.
응. 이거 아빠 같았어? 보는 눈 있네 우리 아들. 아빠 뽀뽀.
아, 귀여워.
고마워. 아빠 보고 싶었어? 안아줄까? 안아. 안아. 안아.
어디로 갔지? 아, 여기 있나? 떡떡떡. 문 열어주세요. 엥? 누가 문을 닫았지? 문 열어주세요. 아! <laughs> 짝짝짝짝. 박수 쳤어? 오잉? 오잉? 뱅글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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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의자? 어디 가져갈라고? 저기 가져갈라고? 아니. 응? 누구야 이거? 아빠 아니야. <laughs> 근데 요즘에 남자만 보면 다 아빠라고 하는구나. 어. 저기 또 누가 있어? 이거는 전기 코드라서 위험해. 이렇게 안녕 해주는 거. 안녕. 아, 이거 어떻게 돌려? 안녕 해줘. 안녕. 이리 와. 엄마가 도영이 발가락에다 면봉 넣네? <laughs> 한번 빼봐, 도영이가. 응? 쏙 빠졌네? 오, 쏙. 오, 잘 빼는데 하나 남았다. 집중. 그렇지. 다시 껴볼까? 쏙. 응? 또 껴졌네? 오, 잘 빼는데. 오, 잘 뺐어. 하나 남았다. 오, 잘한다.
도영아, 나와.
쏙 넣어. 거기다 안에 쏙 넣어줘.
쏙 넣어주세요.
도영이가 쏙 넣어요.
톡.
어이구, 잘하네. 그것도 쏙 넣어. 쏙, 그렇지.
잘했어. 자, 바닥에 있는 거 도영이 옷 넣어주세요. 그렇지.
어, 쏙 넣어. 어이, 이제 빨래도 도와줘요.
발에 밟고 있는 것도 넣어. 발, 발, 도영이 발.
도영이 발에, 밑에 그거 주워. 발에 주워.
<laughs> 발 보는 거 봐. 자기 발 봐. 산책 나왔어요. 조심해 안 넘어지게. 흙길은 거의 처음 걷는 것 같은데?
천천히 뛰지 말고. 나무가 엄청 많아요, 그쵸? 맞아, 나무, 나무.
이?
여보, 차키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아이쿠, 아이쿠, 내가 없네. 뭐 봐요? <laughs> 기분 좋아? 아이쿠.